불법적인 임금 삭감, 정상적 고용구조 붕괴와 단체협약 불이행, 만연한 임금 체불의 근본 원인이 원청사들의 최저가 낙찰제를 통한 이윤 독점에 있음은 명백하다. 건설 노동자들의 분노의 화살 또한 현장의 진짜 사장 원청사를 정조준하고 있다. 원청사가 직접 단체협약 이행을 보장하라. 둘, 고용과 단체협약 체결의 당사자인 전문 건설업체에게도 강력히 촉구한다. 언제까지 자신들의 경영위기를 건설 노동자들에게만 떠넘길 것인가? 전문 건설업체는 건설 현장에서 단체협약을 법에 따라 적용하고, 노사가 지난 10여 년간 형성한 정상적 고용구조를 복원하라. 3. 지역민 수만 명의 생계의 문제이자 지역 경제의 중심축인 건설산업의 문제이다. 건설 현장 인허가권을 비롯하여 불법 행위에 대한 강력한 행정 권한을 가진 광주시청의 적극적인 행정권력 행사를 촉구한다.